왜 이 붉은 단심을 봐야 되는 추천하느냐? 이 이태의 모티브, 인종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장수했을 시에 성군으로 길이길이 남았을 인물로 조선 전기에 문종이 있다면 이 중기에는 인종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죠? 용. 음, 음,
그러니까 재위 8개월 만에 유명을 달리한 안타까운 인물이지만 단 8개월 동안에도 궐 안팎으로 칭송이 자자했을 정도로 성군과 명군의 면모를 고루 갖춘 모습을 보여줬다. 그렇게 역사서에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 붉은 단심에서는 이 인종이 죽지 않고 살아있었다면 어땠을까?
맞아. 이러지 않을까. 그니까, 그치.
그걸 모티브로 만들어져서 그거를 작가가 정말 잘 짜임새있게 만들어서 정말 재밌게 보여줬어.
어, 맞아요.
정말 명품 사극으로 만들어줬고,
아, 대단해요, 작가님 보면. 이거 진짜 짜임새끼 완전히.
그래도 뭐 MBC 사이트에 가면은, 그리고 네이버에 옷소매 붉은 끝동 쳐보면은 볼 수 있는 사이트들이 여러 군데 뭐 나오니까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죠? 음, 음,
<clears throat> 자, 또 세 번째입니다. 붉은 단심.
아, 아, 그죠.
바로 세 번째 붉은 단심. 야, 붉은 단심은 로맨스긴 한데 앞선 두 드라마 그리고 뒤에 남아있는 두 드라마랑 성격이 조금 달라.
재밌었죠. 어, 아, 달라, 그치요.
조금 다른데 큰 틀에서는 로맨스 사극이라는 거에 들어가요.
그지요.
물론 그렇다고 해도 명품이 아닌 건 아닙니다.
아, 그지요.
네, 그래서 저희가 갖고 왔어요.
이태와 유정의 사랑 얘기.
자, 그럼 붉은 단심 특장점을 또 한번 말해보고자 하면은 첫 번째, 인종이라는 인물.
아, 그지.
이 인종이 살아있었다면 조선시대 3대 군주 혹은 4대 군주가 됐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진짜 그 재위기간이 8개월밖에 안 되거든요.
그지. 어, 맞아. 어, 그래도, 그지. 그지요, 맞아.
진짜 안타깝게 빨리 단명한 그런 군주인데 그 8개월 동안의 재위에 칭송을 많이 받았어요.
그지. 음.
온 국민, 온 백성으로부터, 신하들 포함해서. 근데 그런 인종이 살아있었다면을
어, 맞아. 이렇게, 어,
모티브로 한 드라마가 바로 붉은 단심입니다.
인종이 계속 살아있어 이런 식으로 됐을 거다라는 딱 보여준 딱 그런 드라마였죠.
저희가 뭐 성격이 다르다라고 했는데 이 점도 어떻게 보면은 좀 성격이 다른 면에 포함되는 것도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다른 거는 실제 역사를 기반으로 해서 만든 거지만 요거는 작가의 상상력이 주가 되고, 중요한 거는 실제 인물, 있었던 인물들을 작가의 상상력 세계관에 포함시켜가지고 꾸려가는 그런 류의 사극이기 때문에 여기 등장하는 인물들은 다 실존 인물들이긴 하거든요.
그지. 어, 맞아. 어, 맞아. 그래, 맞아. 그치, 어. 그지, 어, 맞아.
실존 인물들의 이제 이런 이름을 조금 변경한다든가 아니면은 살아있었다는 설정을 뭐 추가해서 만들어간다든가 그런 점이 다른 건데, 중요한 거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최소한 인물이라도 들어간다라고 했던 게 이 붉은 단심 세계관 자체는 픽션이기 때문에, 예.
아, 변형이지. 그치. 어, 맞아.
근데 인물들은 다 실존 인물이고, 자, 그래서 인종이 살아있었다면을 주제로 했다.
어, 그치, 어, 인물.
그 점이 이제 특이점이라고 볼 수 있고, 이제부터 장점을 설명을 드릴게요.
음,
왜 이 붉은 단심을 봐야 되는 추천하느냐. 이 이태의 모티브 인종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장수했을 시에 성군으로 길이길이 남았을 인물로 조선 전기에 문종이 있다면 이 중기에는 인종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죠? 용. 음, 음,
그러니까 재위 8개월 만에 유명을 달리한 안타까운 인물이지만 단 8개월 동안에도 궐 안팎으로 칭송이 자자했을 정도로 성군과 명군의 면모를 고루 갖춘 모습을 보여줬다. 그렇게 역사서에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 붉은 단심에서는 이 인종이 죽지 않고 살아있었다면 어땠을까?
맞아. 이러지 않을까. 그니까, 그치.
그걸 모티브로 만들어져서 그거를 작가가 정말 잘 짜임새있게 만들어서 정말 재밌게 보여줬어.
어, 맞아요.
정말 명품 사극으로 만들어줬고.
아, 대단해요, 작가님 보면. 이거 진짜 짜임새 있게 완전히.
그러니까 물론 초반에 그 8개월 제8개월까지의 과정은 뭐랄까 실제 역사가 들어가 있는데, 근데 그쵸, 인종이 원래 8개월 만에 <laughs> 막 병들고 막 이래갖고 죽어야 되는데 그 과정부터 무슨 약간 평행세계 마냥 이 세계관 그리고 이 시간대를 비틀어가지고 그때부터는 작가의 상상력이 발휘되는 그 타임이잖아요.
어, 어, 진짜, 그지. 그 이후에, 어, 아, 맞아.
거기서부터는 약간 얘기가 좀 다르다.
그 짜임새가 엄청 잘 짜져가지고, 어,
아, 그러니까 최가연 이 대비 역의 인물도 실제 장경왕후라고 해서 실존 인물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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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그 장경왕후가 이태를 되게 괴롭히잖아.
맞아.
되게 막 견제 많이 하고, 그것도 실제 역사도 그렇답니다.
어, 괜찮아요. 음,
결국에 이 장경왕후 때문에 실제 역사에서는 이태가 죽어.
음,
결국에는 이 너무 괴롭힘을 당해서 짜이고 짜이다가 병사한단 말이야.
음, 음.
뭐 독살을 했는지 병사를 했는지 어쨌든 그렇게 돼버리는데, 여기서는 이 장경왕후의 갖은 견제와 괴롭힘을 끝끝내 이겨내고 임금다운 임금, 이 왕권을 바로 세우는 그런 업적을 남기죠.
이거는,
그래서 이 인종이 죽지 않고 살아있었다면 어땠을까? 그거를 보여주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붉은 단심은 역사적 인물만 차용한 어떻게 보면 픽션 사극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 맞아요. 어. 음,
붉은 단심이 만들어낸 역사극 치고 너무 그럴듯하게 잘 만들었어.
아, 맞아요. 잘 만들었어요. 맞아.
그리고 무엇보다 아깝게 단명한 성군이 살아있었다면 요거를 전제로 두니까 너무 재밌어.
있었다면. 어, 진짜 어떻게 됐을까 하였다면 이런 느낌 들잖아. 어,
그러니까 평행세계를 보는 느낌이잖아.
어, 그지, 어, 어, 네, 네, 그지.
우리가 보고 싶은 평행세계. 아, 진짜 살아있었다면은, 살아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그걸 보여주잖아 지금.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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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그러니까 재밌을 수밖에 없지.
거기다가 로맨스까지 더해졌어.
그러니까 우리가 가끔 이런 생각 하잖아요.
재밌을 수밖에 없어.
문종이 건강하게 살아있었다면 광해군의 개혁이 성공을 하고, 그리고 미치지 않았다면 고려시대의 공민왕과 노국공주가 행복하게 해로했다면, 뭐 그리고 연산군의 어머니
아, 일단, 나면, 어, 그런다면, 그지. 난, 그지. 일단은,
닥쳐 이 병신 새끼야.
근데 그랬다면 어땠을까의 정석을 이 붉은 단심에서 보여준다는 거지.
어, 저기 보여주는 거지.
이 세계관은 조선시대를 차용하고 만들어진 그 시대관이지만 인물들은 실제 인물이고 살아있었다면을 얘기로 만들어낸, 극화시켜서 만들어낸 게 바로 이 붉은 단심이라는 거.
음, 어, 맞아. 음,
오히려 그래서 더 재밌었다라는 거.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 역사를 알고 붉은 단심을 보면 이 얻어지는 이 카타르시스가 어마어마한 거죠.
내가 딱 이제. 어,
실제 역사의 인종과 장경왕후가 이태와 최가연의 모습으로 오버랩이 되면서 마치 평행세계를 들여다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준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뭐든 아는 만큼 보이는 것 같아요.
그치.
그러니까 역사를 알고 봐야 훨씬 큰 재미를 느낄 수 있다. 이런 경우에서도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인종과 장경왕후에 대해서 조금만 알아보신 다음에 그 다음 붉은 단심을 보시면 진짜 새로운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예, 보신 분들도 인종을 알고 볼 때와 모르고 볼 때 차이가 심하니까 이 드라마도 약간 옷소매 붉은 끝동처럼 약간의 공부 후 재시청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음, 음,
원래도 재밌는 드라마지만 진짜 그때서야 진국을 맛보실 거예요.
음. 나는 근데 여기서 정현우 정현우가 박계원이
좌상 박계원.
나는 장난 아니었던 것 같아. 포스가 아, 어, 어.
장혁 배우가 또 한 연기 하니까 그 좌상 캐릭터에 또 찰떡이잖아.
아, 찰떡이야. 나 그래서 그 산단구가 되게 좋았어. 인종과 정경화 그 박계원 산단구도가 되게 좋았거든.
아, 삼각구도.
어, 그게 되게 좋았었어.
나중에 유정까지 끼어 들어와가지고 뭐 사각구도가 되기도 하고, 거기에 한 명 더 하면은 그 병판 있잖아.
어, 어, 변판, 어,
병판까지 해서 약간 오각구도가 되기도 하고 막 이런데 재밌어요, 그 구도 보는 것도.
어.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로맨스와 정치의 절묘한 조화.
아, 그치. 절묘했지, 진짜. 짜임새끼 만들었어, 완전히.
또 하나를 갖고 온 게 붉은 단심이 웰메이드 사극인 이유는 정치와 로맨스의 밸런스가 너무 좋아.
맞아.
붉은 단심 보다 보면은 각 인물들 간의 암투와 신경전이 진짜 장난이 아니거든.
아, 어디야, 맞아.
심지어 초반에 그렇게 철부지였던 병판 딸 있지.
맞아.
그 병판의 딸마저 뭔가 그 정치판에 너무 막 휩쓸리다 보니까 철이 들었달까, 아니면은 아무튼 그런 면이 어떻게 보면 약간 달의 연인의 해수가 철이 드는 과정하고도 비슷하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저거인 거지.
도끼가 좀, 그, 유정도,
그렇게 철이 없던 인물이 이렇게까지 정치적으로 변한 만큼, 그럴 만큼 정치 얘기를 진짜 잘 풀었다.
음, 아, 아, 나갈 수 있나. 아, 그지.
각 인물들 간의 암투가 이렇게 잘 드러났다.
그리고 이준이 먼저 꼬셔, 아, 이태가 그냥 먼저 꼬셨어, 그리고. 병판 여자, 여식을 꼬셔가지고, 이것도 하나 계략인 거지.
아, 그치. 왜냐면은 병판의 힘이 필요하니까, 그 세력을 얻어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어, 어디니까.
예를 들면은 지금 뭐 세력 구도가 좌상한테 뭐 한 5할, 병판한테 뭐 한 3할, 그리고 뭐 이태한테는 1할 미만, 거의 그런 느낌이거든요.
정말, 어, 맞아.
근데 5할 대 3할이면 할만하단 말이야.
아, 맞아.
자기 이태한테 0.5할만 있다고 해도 병판 세력을 흡수하면 3.5할이나 되는 거잖아.
아니야, 그지, 어,
3.5 대 5 할만하다고.
그지.
나머지 세력도 이제 어떻게든 흡수를 하면 거의 5대 5까지 된다고.
어쨌든, 그치, 어.
그러니까 그걸 노린 거지 이태가. 그래서 3할을 일단 내가 먹어야겠다.
내가 그랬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접근한 게 저게 계획적이었다는 거지.
그것 때문에 병판 딸을 노리고 속된 말로 꼬신 거죠.
어, 거친 거지, 어.
네, 정치적으로 결혼한 거죠. 이용하려고.
내가 나도 중요 만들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약간 또 오셔가지고.
내가 너를 연모한다.
온다, 그지. 한다,
사랑하니까 내 내자가 되어달라.
다, 어, 어, 그지, 어, 어.
그거죠. 내 부인이 되어달라. 그거죠. 중전이 되어달라는 게 아니라 내 부인이 되어주세요.
부인이 되어라, 그지.
그거였죠.
응.
그걸로 꼬셔가지고 결국에는 그러니까 그런 일련의 과정들, 그런 정치판이 돌아가는 그런 이 각 암투 같은 게 너무 재밌게 잘 드러났어.
어, 병판을 이제 먹었죠. 그치.
근데 또 유정 얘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우리가 계속 병판 딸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
음,
보면은 실제 주인공은 유정이란 말이야.
그지.
이태가 좋아하는 건 유정이야.
맞아.
어떻게 보면 자기한테 필요해. 무조건 내가 내 부인으로 들여앉혀야 돼. 그거는 그 병판 딸이야.
아, 맞아.
내가 마음이 가고 진짜 사랑하는 여인은 세력 아무것도 없는 유정이란 말이야.
어, 유정이야. 어, 유정이야.
이런 상황이 주는 이런 애절함을 로맨스로도 너무 잘 녹였어.
아, 그지.
사실 이것도 설정이 진짜 좀 드라마틱하고 극적인 게 원래 이태가 이 주인공이 세자였을 때 그때 세자빈 후보였잖아.
어, 맞아. 어, 뭐야, 어.
세자빈으로까지 거의 올라갔었잖아요.
어, 올라왔지.
확정이 됐었는데 세자빈으로 되면은 이 세력이 너무 강해질 것 같으니까 그때 병판이 역모죄를 씌워가지고 완전 멸족을 시켜버렸잖아요.
그치. 맞아. 어, 어,
그리고 거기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게 지금 유정이고 이 유정을 빼돌린 게 또 세자죠.
어, 어,
그러니까 그런 일련의 스토리가 있으니까 그런 사정이 전후 사정이 있으니까 아 그런 거를 또 보다 보면은
그죠. 어, 카타르시스가, 아, 어, 너무 좋았어, 그게 나는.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그 상황이 주는 로맨스가 있잖아.
아, 어,
거기다가 심지어 그 이후에 이태가 왕이 됐는데 왕권이 강력한 게 아니잖아.
그치.
본인 의지로 왕이 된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왕으로 그냥 세워진 거잖아.
그치, 어, 어. 싸우는 거지.
거의 허수아비 느낌으로.
어, 그지, 어, 어.
실제 그 막후 세력은 사상의 그 박계원의 세력인데 사실상의 왕은 박계원인데 서류 내밀면 이태는 그냥 거의 뭐 그 도장 본 마냥 도장 셔틀 마냥 그냥 자 여기 찍으세요, 여기 사인하세요 하면 그것만 하고 있고 거의 옛날에 그 전기로 가면은 수양대군이 단종 끌어내리기 전에 했던 것처럼 거의 그런 느낌으로 단종은 진짜 힘없이 그냥 몰락을 했지만 이태는 그러니까 극 중에서의 이태는 반격을 했지.
그지, 아니, 아니, 어, 그지, 그치, 어. 어, 그죠. 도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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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맞아. 어, 음, 어, 어디요? 어, 예.
그래도 멋지게 이제 성공을 하죠.
어, 어디요?
그 왕권을 바로 세우는데 유정하고 힘을 합쳐서 여러 가지 반전도 있고 막 이러면서 아 대박이에요.
어, 어, 음,
결국에는 이 모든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로맨스와 정치가 그 정도로 잘 궁합이 맞게 진짜 비빔밥처럼 너무 잘 섞여 있다.
맞아.
밸런스가 맞다.
이제 추천할 만한 드라마이기 때문에. 어,
다음으로 볼 작품은 세 번째, 붉은단심입니다. 붉은단심은 아마 이것도 산이님이 공감할 만한 장면일 것 같은데 바로 이 장면입니다. 중전이 되려 합니다.
이 나라의
중전이 되려 합니다. 바로 그 장면이에요. 이 장면에 대해서 살짝만 설명을 하면 유정이 탈출을 해야 돼.
맞아.
그러니까 어쨌든 원치 않게 궁에 입궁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이태도 원하기도 하고, 그래서 원래는 유정이 궁에서 몰래 그냥 도망치려고 했어.
그지. 맞아.
자기 시녀랑 바꿔치기도 하고 해서 결국에는 신분 이 바꿔치기 해가지고 궁을 몰래 빠져나가는데 성공을 합니다. 근데 그걸 또 걸려요, 중간에. 그래서 밖에 도망치던 그 유정이 잡혀. 그리고 이 안에서는 또 조금 절체절명의 순간인 게 이 최가연, 이 대비가 그 모든 상황을 알고 이태를 올가매려고 모두가 이 보는 앞에서 이 연회 큰 행사거든요.
음.
여기서 이태를 망신을 주려고, 단순히 망신이 아니라 뭔가 명분을, 이태를 올가맬 명분을 만들려고 이 유정의 정체를 지금 이제 이 쓰고 있잖아요.
그치, 어.
원래는 일부러 이태가 판을 다 짠 거야. 유정 보기 싫다, 얼굴 가리고 다녀라. 그러놓고 이제 탈출을 시키려고 그랬는데 용서를 해줘라, 대비가. 그러면서 이 좋은 날이지 않냐 그러면서 직접 까주세요. 이걸 한 거야, 주상이 직접. 약간 절체절명의 위기인 거죠. 계획대로 연회에 참석한 게 가짜 유정이고 실제 유정이 도망을 진짜 간 상황이라면 이건 뭐 이태도 위기인 거고 유정은 뭐 당연 빼박 위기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상황이 지금의 현 딱 상황인 거예요.
음. 그죠. 음. 음.
그런 와중에 지금 발을 걷어야 하는 유정의 상황인 겁니다. 여기는 사실상 그냥 시녀죠. 예.
음.
이 시녀가 그러니까 발을 걷었는데, 이 이태가 왕이 발을 걷었는데 유정이 아니라 시녀야. 그러면 이거 완전 대난리, 완전 발칵 뒤집어지는 거지, 연회가.
음.
그 모든 상황을 설계한 대비인데 과연 어떻게 될지 지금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거운 발걸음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내려가고 있는 이태의 모습이고, 뒤에서 이 모든 상황을 설계한 대비의 모습도 보이네요. 뭐 공식적으로야 엄마 아들이지만 피 한 방울 섞이지도 않은 거고, 않았고, 예, 계비이기 때문에.
아, 그지. 그치.
그러니까 둘은 사실 정적이거든요. 이 이태하고 이 대비는.
아, 그죠. 맞아.
가짜 유정 앞에 이렇게 선 이태의 모습이고, 지금 여기서 발을 걷어가지고 이게 드러나면은 사건의 전모가 드러나면서 진짜 이태도 이상하게 돼버리는 거거든.
그치.
입장이 진짜 난처하게 돼버리는 건데, 그래서 진짜 주저주저 해요.
그치.
그리고 같은 시각 도망친 유정의 상황은 궐 밖으로 도망쳤는데 결국에 잡혔어. 대비한테 이 상황을 알린 상선이 기회주의자잖아.
아, 맞아.
기회주의자인 이 상선이 직접 공을 세우고자 유정을 잡아오겠다고 병사들이 이끌고 와가지고 유정을 포위한 그 상황이에요. 그리고 유정을 데리고 도망쳤던 이 정상전이라고 하는 이 왕의 측근, 왕의 호위무사 겸 뭐 내관도 있거든요.
음.
그 사람도 지금 제압이 됐어요. 지금 이 정상전이, 이 정의균이 뚫어져라 상선을 노려보고 있는 거고, 왜냐면은 전하의 앞길을 계속 가로막으니까 사사건건 방해를 하니까 너는 전하의 신하가 아니냐, 심지어 상선이면 완전 최측근인데 뭐 측근짓은 안 하고 그냥 거의 매국노짓만 하고 있으니까 정체가 드러나면 안 되니까 어떻게 되냐, 얼굴을 가리고 있는 유정이 되겠죠.
맞아. 막잖아. 그지. 그지요.
근데 계속 겁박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궁녀라고 했는데 당신이 궁녀라면 신분을 드러내라, 얼굴을 보여라 이거죠. 심지어 정체를 확신을 하고 그거를 존대를 써요.
유정인 줄 알고. 음,
얼굴을 보이시오, 당신이 진짜 궁녀라면 이렇게. 그리고 같은 시각 다시 이 풍정현 쪽으로 돌아와서 천천히 발을 걷어 올리는 이태의 모습입니다. 이때 얼마나 두근두근하고 떨리겠어. 발을 걷으면은 난리가 날 게 뻔한데 자기 입장 완전히 난처해지는 건데. 그리고 그때 막 뛰어오는 좌상의 모습. 좌상은 왜 뛰어오느냐, 이 박계현은 왜 뛰어오냐, 이 좌상도 같이 엮이는 거거든.
그지요.
왜냐, 지금 공식적인 입장에선 이 유정이 자기의 질려야.
그지야, 그지요.
자기가 천거를 해서 후궁이 됐어.
그지요.
그러니까 이 유정이 날아가면 자기도 날아가게 생긴 거야.
자기도 날라가. 어,
이건 뭐 대역죄거든요.
음,
그러니까 막 뛰어오는 거죠 지금. 그리고 이미 늦었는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음,
자, 근데 발을 걷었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어,
그걸 보고 좌상이 느낀 거죠. 누구도 당황하지 않아. 그냥 이렇게 걷고 굳어있어. 그냥 이태가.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쎄한 느낌이 들었겠죠?
음,
판단이 막 머릿속으로 해서 막 따다다다다 이루어지고 있겠지 순간적으로. 다시 이쪽으로 넘어와요. 이 앞에 있는 여인이 유정이라 확신을 하고 이런 표정을 짓는 상선이에요. 그리고 드디어 가가지고 얼굴을 가린 이 장옷을 확 걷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당황을 해서 뒷걸음을 치는 상선이에요.
상선,
이게 뭐야? 유정이라면 이렇게까지 당황할 이유는 없겠죠 사실. 드러난 여인의 얼굴, 그 정체에 경악하는 상선. 그리고 정의균 동안 약간 벙쪘죠?
음,
표정이? 여인을 쭉 지켜온 정의균도 경악을 금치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왜냐면 시녀예요. 진짜로 거짓말을 한 적이 없게 돼버린 거야. 궁녀라고 했는데 진짜 궁녀가 나왔어.
음,
보면은 장옷 안에서 드러난 얼굴은 유정이 아닌 유정의 시녀예요.
야,
자, 그리고 그렇다면 산에 유정의 시녀가 있다면 지금 풍정현 궁에 있는 건 지금 이태 앞에 있는 사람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여기 이 실루엣부터 진짜 비밀스럽게 연출을 했지만 얼굴을 확인하고 굳어버린 이태의 모습입니다.
유정이지. 음, 태,
원래 도망가 있어야 맞는 거거든.
그지.
그렇게 힘들게 이 자리를 마련해가지고 도망을 시켰는데 그 도망시킨 사람이 내 앞에 있네? 그러니까 이태 앞에 도망시킨 줄 알았던 유정이 떡하니 있는 거야.
음, 음,
<laughs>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그리고 유정의 표정을 보면 아시겠지만 돌아올 때 뭔가 큰 결심을 한 듯 단호한 표정의 유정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맞아. 음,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뭔가 각성 이후, 뭔가 결심 이후, 그럴 때만 뭔가 내면에 큰 변화가 있을 때만 나타나는 그런 표정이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아, 그지.
여기서 이제 이태가 어찌 이 어찌 한마디에 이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이, 지혜, 어,
예. 점점점에서 조금 있더니 여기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그 대사를 딱 내뱉습니다. 이 떨리는 그 심정으로.
어,
그리고 이태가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도 유정의 표정 보세요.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아.
어,
전혀 바뀌지 않아요. 뭔가 이제 확신이 섰다는 거죠. 내 의지로 여기에 왔다.
그치,
확실하게 이 모습으로 보이는 거지. 그리고 다음 장면이 박계원입니다.
예원이,
박계원이에요, 박계원. 응? 여기서 또 명대사를 날리잖아요. 가지 않은 것인가?
예,
아니, 제 의지로 돌아온 것인가?
그런가, 어,
딱 하잖아요. 요 판단을 순간적으로 내린다는 것도 대단한 거지.
맞다, 그치요.
응. 그리고 여기서 저는 전하의 후궁입니다. 이어지는 유정의 대사. 전하의 여인으로 살 것입니다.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이태를 보면서 그리 살기 위해 중전이 되려 합니다.
예, 여합니다. 아,
야, 그리고 <laughs> 내면으로 경악을 금치 못하는 그 안타까움과 여러 가지 얼마나 복잡하게서 지금 심정이 그런 이태의 모습이고, 그리고 더 여기서 한 단계 또 화면이 전환이 돼서 다시 박계원의 모습이 나오는데 여기서 또 그 말 하잖아요.
어, 그지, 그지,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감축드리옵니다.
그지. 들이옵니다.
중전 마마 딱 하잖아요.
중전, 마, 어,
야, 이게 또 한 디테일을 해요. 요게. 그리고 그대로 굳어버린 듯 움직이지 않는 그 두 사람과 이 분위기와 어울리지 않게 뒤에서 뻥뻥 터지는 그 폭죽들의 모습, 이 풍정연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이 화가 이렇게 딱 마무리가 되는데 진짜 명장면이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붉은단심 알아봤고.